안녕하세요. 조스픽 조스픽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타무딕을 다뤘는데, 아, 이게 본의 아니게 목소리가 너무 <laughs> 크게 올라갔더라고요. 아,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한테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혹시 듣는 내내 귀가 쩌렁쩌렁 아프시거나 이렇게 해서 좀 불편하셨다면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짓말은 하기가 매우 쉬운데 이 거짓말이 거짓말인 걸 밝히기는 아, 이게 보통 여정이 아닌 것 같아요. 성서지리학적으로 뭐 서로 따지고 뭐 이렇게 해서 서로 주고받아서 아직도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김승학 씨 내지는 론 와이, 론 와이어트의 주장이 틀렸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규명을 못 해내고 그냥 평행선일 뿐이에요. 아마도 이 조목조목, 어, 다른 학문 분야에 있는 언어학, 고고학, 심지어는 해저, 지리와 관련된 이 지리학, 지형학과 관련된 여러 학문들 영역들을 다 이렇게 융합해가지고 론 와이어트 내지는 김승학 씨의 주장이 말이 안 된다는 걸 조목조목 규명한 거는 전 세계 이렇게 세트로 한꺼번에 보는 거는 전 세계에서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놀랍게 좀, 어, 알고 또 깨달은 게 있는데, 거짓말은 참 하기가 쉽다. 이게 예를 들어서 스미소니언 박물관이 어, 나 이 발견한 이 발굴 기원전 천오백 년 전 거라고 얘기했어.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은 다 믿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순수하고 순진한데 저도 그런 얘기를 처음에 다 믿었으니까요. 근데 이게 거짓인 게 밝혀지려면 스미소니언에 톡하고 물어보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언어의 장벽을 넘어야 되고, 그리고 스미소니언에 내가 묻기 전에 뭔가 좀 근거가 있어야 되지 이러면 타무딕이 먼저 공-, 뭔지 공부를 해야 되고, 타무딕이 뭔지 <laughs> 공부를 하려면 또 문헌을 열어야 되고, 그런데 어떤 게 신뢰할 만한 걸까 이러면 논문도 좀 봐야 되고, 이러니까 거짓말을 하기에는 매우 쉬운데 거짓이 거짓인 걸로 밝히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떨기나무 일 편이 나온 게 이천칠 년인데 이천칠 년부터 십칠 년 거의 이십 년여 세월 동안 전혀 이 거짓이 밝혀지지 않고 이분이 활동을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쉽지 않다. 그러다 보니, 어, 그냥 순수한 마음에 저는 시내산 한번 가보려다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목소리가 올라갔는데 불편하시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오늘 얘기할 거는 타무딕 문자하고, 어, 세트로 항상 얘기하는 야훼스톤이라는 이 고고학적인 발견, 발굴과 관련된 얘기를 할 텐데요. 야훼 스톤이니까 스톤은 돌이고요. 야훼는 뭐냐면 여호와라는 뜻이죠. 여호와는 뭐냐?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야훼 스톤은 뭐냐? 하나님 이름이 새겨진 돌이라는 거죠. 김승학 씨가 본인이 이제 발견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강연을 다니시고 본인이 쓴 책이나 인터뷰에서도 항상 이 야훼스톤 얘기는 빠지지 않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이게 고대 엄청난 발견, 특히 야훼, 하나님이라고 쓰여졌다는. 그러면 이게 가로 닫고 가로 열고는 뭐가 있을까요? 타무딕, 메노라, 이스라엘 백성 같이 얘기하면서 꼭 요구를 같이 얘기하는 거는 이게 맥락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인들이 여기 있다가 하나님 이름을 여기에다가 새긴 게 아닐까? 여러분들 이 야훼스톤 자료화면이 뜨는데 한번 보세요. 그러면 뭔가 이 사람의 얼굴을 한 거에다가 어 여기 와이더블유에이치 뭐 이렇게 됐는지 뭐 와이더블유에이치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야훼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고대 어, 이 유물에서. 그러면 사람들은 또 맥락적으로 이해를 하기 때문에 바로 받아들이죠. 아, 그래, 시내산에서 메노라도 발견이 되고 고대 타무딕도 발견되고 기원전 천오백 년이라 그러고 스미소니언 박물관 얘기도 나오고 이러니까 이게 뭉쳐져서 받아들이기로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아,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야훼 하나님을 쓰고 이렇게 형상을 해놓았구나라고 맥락적으로 받아들이기 쉬운 겁니다. 어, 그리고 뭐 그냥 그러면 일방적인 주장이겠거니라고 얘기하는데 이 유물을 텍사스 주립대학의 마일스 존스 박사에게 보낸 거예요. 이 마일스 존스 박사는 그 Ancient Hebrew Research라고 고대 히브리어 연구소를 운영하고 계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텍사스 주립대학이 권위 있는 대학이지 않습니까? 텍사스 주립대학의 마일스 존스 박사에게 이걸 보냈더니 텍사스 주립대학의 마일스 존스 박사가 결론을 딱 보내오기로, 아, 이건 야훼라는 글자다. 고대 글자인 거고 이거는 하나님이라고 쓰여져 있는 거다. 야훼스톤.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요 한편에.
얼굴에 글자가 두 개 들어가 있고 뒤에 돌렸더니 또 글자가 두 개 들어가 있어. 그럴 때 진품은 제가 갖고 올 수 없어요. 왜? 너무 비싸요. 자, 이 왜 비쌀 수밖에 없는가 하면은, 그래서 제가 복제를 했는데 요거를 제가 미국으로 보냅니다. 보냈더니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 글씨로 밝혀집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학자들이 찾아내기를 와이에이치더블유에이치 발음이 나왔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를 붙이면은 야훼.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님의 본래 이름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자, 유목민들이 있는데 제가 샀는 이 돌입니다. 돌인데 자세히 보세요. 얼굴 양볼에 글자가 두 개 새겨져 있고요. 저쪽 뒤쪽으로 또 글자가 네 개가 나와버렸어요. 이걸 미국으로 보내는데 미국 고고학회에서 뭐라고 나 발표된지 아세요? 글자 네 개를 해독해서 야훼로 나와버렸어요. 이게 미국에서 방송국에서 홀리랜드라는 마다 살구꽃 모양과 살구꽃 받침 모양으로 만들어 그랬죠. 그 금등대가 바위에 새겨져 있는데 고대 글자와 함께 새겨져 있어. 이 글자는 아랍 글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글자가 하고 찍어갖고 미국으로 보냈더니 텍사스 주립대학교 마일리 존스 박사 고대 근동학을 전공했는데, 아, 이거는 삼천오백 년 전 글씨입니다. 그럼 모세 출애굽 때 아니야. 출애굽 당시에 삼천오백 년 전 아니야. 그 글이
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딱 듣고 보면 와, 그럴싸하다, 멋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제가 반대편 이야기들을, 저는 이 생각을 종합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걸 업으로 삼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통합적 사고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반대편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상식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어떤 어, 시대였을까요? 이집트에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뭐 가축하고 뭐 재물들 일부 가지고 오기는 했지만 이집트라는 땅을 일단 버리고 고센이라는 땅을 버리고 출애굽을 했지 않습니까? 이, 이집트에서 벗어나서 광야에 왔어요. 홍해를 가르고 홍해를 가르고 광야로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 메추라기 사건을 겪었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을 늘 곁에서 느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금방 까먹는 동물이라 그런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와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올 때까지를 못 기다리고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어, 섬겼다는 거죠. 이 모세가 그걸 보고는 다 때려 부신 거예요.
다 때려 부신 거죠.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 머릿속에 어떤 게 각인이 됐을까요? 아, 우상 숭배하면 큰일 나는구나. 모세한테 혼이 나는구나. 하나님 싫어하는구나. 더군다나 그 십계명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늘에 있는 거나 땅에 있는 거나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그걸 모세가 <laughs> 두 번이나 가서 하나님에게 친필로 받아왔다라는 게 출애굽기의 기록이잖아요. 하나님께 친필로 받아와서 그게 이제 모세, 그걸 모세가 백성들에게 선언을 하고 선포를 하고 공표를 하고 알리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하늘에 있던 거나 땅에 있던 어떤 것들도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그것도 어, 하나님도 아닌 소를 형상으로 만든 것도 다 부셔버렸는데 하나님 얼굴을 <laughs> 새긴다고요? 그것도 야훼라고 쓰면서. 이게 정말 상식이 있다 그러면 이런 주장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여러분들 맥락적으로 사고를 한번 해보세요. 이 김승학 씨가 발견했다는 야훼스텐, 야훼스톤이 출애굽과 관련돼서 유대인 민족, 유대 민족의 어떤 고고학적 유물로서 발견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 시대적인 맥락을 이해하면 어떤 형상도 새길 수 없고 그것도 감히 야훼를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봤나요? 유대인들은 이 야훼라는 글자를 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구약을 기록할 때 여호와 이렇게 쓰면 안 되니까 그걸 함축할 수 있는 단어, 다른 단어로 쓰고 그것도 한 번 그 썼던 붓은 붓이 아니죠. 펜은 버려버리고 다른 펜으로 썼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여러분들 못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야훼라는 말 대신 주라는 단어로 대체하기도 되고 항상 다른 단어로 치환을 해서 썼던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인데 감히 그 어떤 돌에다가 사람 얼굴을 해놓고 거기다가 야훼라고 썼다고요? 이건 유대인들의 한 짓은 절대 아닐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없어요. 상식적으로. 그럼 두 번째, 이건 역사적인 맥락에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텍사스 주립대학교에 있는 마일스 존스 박사에게 이걸 보내가지고 검증을 받았다라고 계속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텍사스 주립대학을 다 뒤졌죠. 텍사스 주립대학에는 마일스 존스 박사가 근무를 하질 않습니다.
저는 진짜 이번 김승학 씨라는 분하고 론 라이어트라는 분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와, 이분들은 진짜 감당이 안 될 정도예요. 감당이 안 돼요. 텍사스 주립대학에는 대학에는 마일스 존스 박사 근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일스 존스 박사를 늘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박사학위가 있는 건 맞더라고요. 텍사스 주립대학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분이고요. 마일스 존스 박사는 고대 히브리어나 고대 셈어 아니면은 뭐 고대 아랍어를 전공하신 분이 아닙니다. Modern Foreign Language Education으로, 그러니까 우리말로 얘기하면 현대 외국어 교육으로 학위를 받으신 분이에요. <laughs> Modern Language로 현대어로 학위를 받으신 분입니다. 그것도 현대 교육과 관련된 어, 학위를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고대 히브리어를 뭐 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일스 존스 박사는 엉터리 번역, 엉터리 해석, 그리고 엉터리 히브리어하고 관련돼 가지고 언급되는 대표적인 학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분에게 이게 보낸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사우디아라비아 시내산설을 계속 얘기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와, 정말 심하다. 끼리끼리 모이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어, 옥스포드 대학에 있는 칼릴리 리서치 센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 있는 마이클, 마이클 테일러 교수님이 전 세계적인 고대 아라, Arabian 그리고 전 세계적인 Semitic language와 관련된 전문가입니다. 저라면 당연히 거기 보내죠. 왜 이 엄청난 발견을 내놓고 현대어 전공자에게 이걸 보냈다? 일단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를 않습니다. 정말 말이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마일스 존스 박사가 어쨌든 현대를 전공했지만 이거 가지고 발표를 합니다. 야훼스톤을 발견을 했다. 그래서 이건 엄청난 발견이다. 야훼라는 글자가 고대 이 Arabian 이 지역에서 발견이 되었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laughs> 발표를 했는데 정말 충격적인 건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마이클 맥도날드 테일러 교수님이 안피를 딱 한 겁니다. 발표하자마자 뭐 어떻게 발표를 했냐면 이거는 위조다. 위조품이다. 좀 더 정확히는 위조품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밝힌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진짜 그러면 그렇지라는 생각을 이제 할 수밖에 없, 없었던 거예요. 이 마이클 맥도날드 테일러 어, 연구원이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냐면 I'm almost certain. 이 almost certain이라는 얘기를 여러분들 봐야 되는데요. 이게 학자들이 쓸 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는 확신해라. 사실은 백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학문하는 분들이 본인의 손으로 들어보지 않고 본인이 직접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못하는 거예요. 학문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어떤 일이 어떻게 있을지 모르니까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뭐냐면 I'm almost certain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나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신해. 예, 근데 뭐라고 얘기했느냐? The sculpture is a fake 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뭐냐? 그거 가짜야.
그러니까 세계적인 Semitic language 정, 이 전공을 하시는 분이, 그것도 옥스포드에 근무하시는 분이 현대어 전공하신 분이 번역한 거에 태클을 건 겁니다. 그거 가짜야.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요즘 아라비아 그 일대 그 조각들이, 페이크 조각들이 많이 팔리고 있어, 시장에. 굉장히 조잡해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좀 더 정확히 뭐라고 <laughs> 얘기하느냐? 조잡한 조각들이 최근 시장에서 등장하고 있고 진짜 고대 아라비아 조각과는 상당히 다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문가가 그걸 보고 이거 가짜야, 거의 가짜야, 그리고 시장에서 그거 다 팔어, 그리고 그거 고대 아라비아 <laughs> 스타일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야 라는 주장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마일스 존스 박사가 그 발표를 듣고 당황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 그러면 나 이거 동료 평가를 받겠다. 여러분들이 동료 평가라는 단어를 잘 모르실 텐데 피어 리뷰라는 표현입니다. 그 어떤 학문적 연구를 하는 주로 이제 박사학위 이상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진짜 괜찮은 학회지, 세계적인 학회지, 명성 있는 학회지, 에스씨아이급에 낼 때는 반드시 이 동료 평가, 피어 리뷰라는 리뷰를 거칩니다. 왜? 나 혼자만 이거 어디서 발견했어, 나 그렇게 주장한다라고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학문이라는 게. 그 영역에 계신 분들이, 비슷한 전공의 분들이 다른 관점으로 들여다봤더니 어, 이거 나 인정이 돼 하는 그 과정들, 어, 이거 가짜인 것 같은데 어, 요거 다시 증거를 보완해 보세요 라는 얘기들을 이 검증의 과정을 피어 리뷰를 하면서 어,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일스 존스 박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이거 동료 평가를 받는 논문을 써서 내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게 언제냐? 이천십구 년이었어요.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그 동료 평가 관련된 논문 작업이 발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뭘까요? 여러분들이 세계적인 발견을 했어요. 근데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그거 가짜라고 얘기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반드시 논문을 써가지고 바로 학자적인 양심을 걸고 발표하지 않겠어요? 근데 발표하겠노라고 본인이 본인의 입으로 약속한 게 이천구 년이었는데 지금까지 그 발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말은 거짓이란 얘기죠. 자신이 없다는 얘기죠. 본인 스스로 한 약속을 이행을 하고 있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야훼스톤을 이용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요. 이 야훼스톤을 이용해서 자꾸 책을 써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김승학 씨의 최근 인터뷰 그리고 김승학 씨의 최근 강연을 들어보면 김승학 씨 입으로 스스로 얘기합니다. 이 야훼스톤을 돈을 주고 샀다고.
마이클 테일러 교수님은 옥스퍼드 대학의 칼릴리 리서치 센터에 계시는 이 연구원께서는 세계적인 권위 있는 옥스퍼드에 근무하시는 이분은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시장에 조작판 가짜가 팔리고 있다. 김승학 씨는 본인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나는 시장에서 이걸 돈을 주고 샀다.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야훼스톤에 대해서. 저는 옥스퍼드 대학의 그 언어를 전공한 그 연구원님의 주장에 훨씬 더 설득이 됩니다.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어떠한 논문 한 편도 내고 있지 못한 현대어 전공자의 말을 믿을 것인가? 시장에서 산 조작판 가짜를 들고 다니면서 강연한 자의 말을 믿겠는가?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타무딕에 이어서 야훼스톤까지 철저하게 조작된 사우디아라비아의 시내산의 역사 일부를 오늘도 여러분들과 공유해드렸습니다. 즐겁고 재미난 시간이었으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지금까지 조스픽 조스픽이었습니다.